칠대장에서 탄성코트 교육하며 나누어지는 일부 자료를 안내해드립니다. 주식회사 칠대장은 전국 유일 프랜차이즈로 운영되고 있는 법인회사입니다. 체계적으로 운영하면서 시스템이 잘 구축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론과 실기 현장으로 이어지는 교육과정으로 운영됩니다. 이론과 실기는 본사 교육장에서 진행됩니다. 이는 다른 영세한 일반 업체와 구분되는 것입니다. 이를 활용하여 초보 작업자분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현장은 어떤 상황일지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기본적인 것을 잘 갖추고 있다면 어떤 문제든 해결해 나갈 수 있습니다. 많은 자료가 있지만 일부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위 부분은 작업자마다 업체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어 일부 비공개로 남겨드립니다. 혹 필요하시다면 문의해주세요. 이렇게 순서를 기본적으로 숙지하고 있어야 처음과 끝 마무리를 할 수 있습니다. 창업비용. 갖춘 것이 전혀 없다면 약 이백오십만 원의 금액이 들 수가 있습니다. 이는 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참고만 해주세요. 간혹 벽체에 이런 글씨들이 남겨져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그냥 탄성코트 페인트를 뿌리면 해결될까요? 그 해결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녹물이 특히 해결하는데 까다롭습니다. 그냥 탄성코트를 뿌리고 나면 녹물이 페인트 위에 그대로 다시 드러나게 됩니다. 황당한 상황이 되는 것이죠. 이런 상황마다 해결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안방, 주방 베란다가 있고 대피실, 실외기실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삼 칸에서 사 칸이 있는데 현장 도착 시 시공해야 할 곳을 빠뜨리거나 고객은 원하지 않는데 시공해버리거나 이런 작은 부분도 잘 숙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구축은 베란다가 많이 큽니다. 그래서 더 많은 양의 페인트가 소모됩니다. 항상 넉넉한 양을 준비해야 합니다. 신축에 비해 일 점 오 배는 더 필요합니다. 그리고 밑작업이나 보수 보양도 까다로운 게 많으니 더 체계적으로 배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